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차량은 아우디 A6 씨세븐 모델이고요. 십삼 년식이에요. 자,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데 요 컨트롤 키패드에도 전혀 불이 안 켜지고 모니터도 자, 올라오질 않습니다. 아예 반응이 없죠. <clears throat> 라이트를 이렇게 키면 보통 여기 미등이 켜지는데 미등도 들어오질 않고요. 네, 소리 안 나오고 아무런 기능도 동작을 하질 않습니다. 아주 간단한 점검 방법인데요. 이 볼륨 버튼을 꾹, 이 전원 버튼이거든요. 눌러보세요. 이걸 눌렀을 때 한 오 초 정도 지나서 모니터가 잠깐 올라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러면 MMI 고장이 아닐 확률도 굉장히 높아요. 근데 지금 이 차량처럼 아무런 반응이 없다. 그러면 MMI 고장일 확률이 더 높습니다. 자, 엠엠아이는 요 컴퓨터예요. 지금 아우디 멀티미디어라고 써있는 요 기계고, 요 기계를 떼서 수리를 해야 됩니다. 어, 직접 오시기 어려운 분들은 요 엠엠아이만 탈거해서 저희 쪽에 택배로 보내주셔도 수리는 가능해요. 어, 수리 시간은 평균적으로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. 뭐, 이 MMI 고장은 저희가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한 오천 대 이상, 네, 수리 뭐 어마어마하게 했으니까요. 잘합니다. 잘하고 정확하게 체크하고요. 탈거 방법은 제가 유튜브도 많이 올려놨고 제 블로그에도 많이 올라와 있는데, 이 공조기 옆쪽으로 헤라를 넣어서 공조기 버튼을 빼내면 이 MMI 밑으로 팔 밀리미터 볼트가 하나 있어요. 그 볼트 하나만 풀어주시면 엠엠아이가 앞으로 빠지게 됩니다. 에이식스랑 에이세븐은 어, 탈거가 쉬운 편이고요. 네, 뭐 누구나 쉽게 남자분들이라면 할 수 있어요. 탈거해서 택배로 보내주셔도 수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수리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자, 수리 잘 끝났습니다. 지금 라디오 잘 나오고 있고요. 사전앱이 들어가 있네요. 터치 패널이 좀 반짝반짝한 거 보니까 터치 패널 이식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, 자, 일단은 내비게이션도 잘 작동되고요. 네, 다른 기능들 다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좀 전에 소리 잘 들리시죠? 내비 소리도 잘 나오고, 네, 그리고 카메라도 네, 잘 나오고요. 자, 이렇게 뭐 오디오 시스템에 다 관련된 부분들이 엠엠아이가 하는 역할이고요. MMI 고장나면은 아무것도 나오질 않습니다. 어, 수리 잘 해야 되고요. 잘 수리하고 나면 또 오랫동안 문제없이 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아우디 A6 MMI 수리 모두 마칠게요.